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이화공영이요.
이화공영이요. 네, 매수가와 비중은요?
네네. 아, 좀 높아요. 7,590원에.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네, 30%.
30%.
죄송해요.
왜 저한테 죄송할 게 어디 있어요?
아니, 너무 옛날에 막 올라갈 때 조금 막 사갖고, 그때 여태까지 그 손절도 못하고 있다가, 응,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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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상담 받으신 분들 굉장히 조심스럽구나. 원래 여기 주인이 굉장히 강하게 <laughs> 오라 해서 그런가 보다. 일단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응, 네,
일단은 지금은 좀 들고 계세요. 한번 강하게 반등 줄 테니까 비중이 너무 커요.
네, 네.
그죠? 이거는 이익 생각 없으시죠? 네, 본전에 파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이 생각은,
다들 뭐 옛날 사람들이 다 계속 그 얘기하고 본전에 판다, 뭐 내가 산 물려있다가 본전에 팔고 나니까 더 간다 해서 또 나중에 또 그대로 했다가 또 물리고, 이게 아니라 본인이 생각해야 될 때 내가 전략적으로 지금 이건 본전에 파는 게 맞나 안 맞나라는 걸 생각해야 돼요.
네,
아이고, 그냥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이게 아니라, 아니 이 기업은 내가 지금 손해를 좀 많이 보고 있었는데 지금 좀 올라오려고 하는데 올라오면 내가 매수가에서 팔아야 되는 건가?
네, 네,
아니면 지금 내가 더 사야 되는 건가? 더 산 거에 대해서 내 현금 비중에 대한 부분들이 괜찮은가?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게 더 중요한데, 본전 오면 판다 판다 전부 다 뭐 개인들이 본전 오면 매도해서 수익 못 낸다니까 또 막상 본전 오면은 조금 수익 내서 팔아야지.
네,
이런 생각을 그때 가서 한다는 얘기예요.
네, 네,
미리 계획해 놓으면은 그냥 본전에 팔아야 되거든요.
네,
맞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올라오면은 저라면 계획적으로 손해를 좀 보더라도 정리를 좀 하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한 6,300원 정도, 뭐 최근에 그 도로 지하화라든지 뭐 이 정책적인 내용들이 조금 아직 반영돼 있어서 자리를 좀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얘도 한번 슈팅 나오면 강하게 올라오니까요. 한 6,300원 정도 와서 그 위쪽에 가격, 그러니까 내 매수가 부근하고 그 위쪽 가격에서 좀 맴도는 흐름이 한번 나올 텐데 테마라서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올라오면은 거기서 대응을 해주세요.
네,
들고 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6,300원 이쪽입니다.
네, 네, 선생님, 저기, 혹시 이게 뭐 재무구조가 안 좋아갖고 요즘 건설주가 뭐 지방 건설주가 뭐 많이 뭐 안 좋다, 뭐 퇴출된다, 뭐 이런,
네. 네. 다 그거는 그 얘기뿐만 아니고요. 다 똑같으니까요.
네, 네.
크게 그러니까 지금 그런 타이밍이 오기 전에 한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만약에 올해 넘기고 내년 한 2월, 3월까지 가는데 그 흐름성이 긍정적이지 못할 경우에는 이 기업도 빨리 정리하는 게 맞는 건 해요. 근데 일단은 단기간 내년 1월 달까지는 조금 더 기다리는 쪽으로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손해를 좀 보더라도 그런 불안 심리를 안고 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불안한 심리를 계속 안고 가면 대응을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불안 심리를 6,300원대부터 정리하는 쪽으로 의견 드리겠습니다.